고령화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고령화 사회의 기준인 노령, 노인 인구 칠 퍼센트를 넘어선 지가 이미 오래고 이천십칠 년 올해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가정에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있는 분이 있으면 온 가정이 풍비박산이 날 정도로 감당하기 힘든 일이 됐습니다. 다행히 이천팔 년부터 장기 요양보험이 시행되면서 환자들이나 가족들의 부담이 많이 줄었습니다. 요양원에 돌봄을 의탁하거나 방문 돌봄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러한 편리의 이면에서 열악한 노동 환경을 견디며 일하는 장기 요양보호사라는 숨은 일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장기 요양보험 도입 당시 정부는 서비스를 이른바 시장화했고 장기 요양기관이 난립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들은 저임금과 고용불안에 시달리는 구조가 됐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시설근무 요양보호사는 평균 백십오만 원, 방문 요양보호사는 평균 육십오만 원으로 낮은 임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눕히고 일으키는 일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근골격계 질환이, 질환에 시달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용 어르신들이 시설 입소를 하거나 요양보호사를 교체 요구를 하면은 문자 통지만으로 일자리를 잃는 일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우리 시에도 현재 약 삼천 명의 장기요양요원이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요양원 등 시설에 근무하는 분들이 천이백 명 정도 되고 나머지는 재가 요양기관에 소속되어 있어 정확한 실태 파악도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좋은 일자리가 좋은 돌봄을 만듭니다. 장기 요양요원들은 우리 가족이 언제 만날지 모르는 도우미들입니다. 이들의 고용이 안정되고 수입이 늘어나며 근무 환경이 안정되어야 더 좋은 서비스를 약속할 수 있습니다.
큰 틀의 제도 개선은 정부에 맡기더라도 우리 시가 나서서 해야 될 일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은 장기요양요원의 처우 개선과 복지 증진 및 지위 향상을 위해 적극 노력하라는 책무를 지방자치단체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실태조사와 대책이 시급합니다. 또한 이 법은 지방자치단체가 장기요양요원의 권리보호를 위해 지원센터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요원들의 취업상담, 역량 강화, 건강보호, 권익증진 등을 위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도와 서울시 노원구 등이 관련 조례를 제정하여 운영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조례 제정 및 지원센터 운영에 대한 우리 시의 입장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덧붙여 우리 시가 전국 최초로 제정하여 운영하고 있는 생활임금 조례에 따르면 생활임금은 부천시 소속 근로자 및 부천시가 출자 출연한 기관의 소속 근로자에게 적용한다고 되어 있고, 출자 출연 기관은 지방자치법 제백사 조 삼 항에 의거 부천시의 사무를 위탁받은 법인 단체 또는 개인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조례에 따르면 민간 위탁기관의 노동자들에게도 생활임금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립노인병원은 민간 위탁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생활임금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민원문의가 있었습니다. 본의원이 관련 법령을, 법령과 조례를 살펴보았더니 생활임금은 민간위탁기관에도 적용할 수 있게 해석이 되는데 실제로는 적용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 조례와 현실의 괴리에 대해서 납득할 수 있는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우리 시 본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소 노동자들을 직고용하고 정규직화하기로 했다는 이야기를 환영합니다. 시설공단 등 출자 출연기관에도 이에 맞추어 비정규직 채용 관행을 중단하고 직접 고용, 정규직화에 부응하여 고용 안정성을 높이는 조치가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이러한 조치가 민간 위탁기관에도 적용되고 이를 넘어서 모든 민간기관과 기업에도 적용되기를 소망합니다.